예배는 누구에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는 무엇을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잘 보냈어요?
네.
우리 지난 한 주간은 성령님이 오셨어요 라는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했죠.
네.
우리 한번 우리 하나님한 우리 성령님한테 뭐라고 하냐면 따라해 볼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떨 때 도와줘야 돼요? 아플 때, 또 내가 하지 못하는 거 있죠? 그럴 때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 거. 우리 엄마 아플 때, 아빠 아플 때, 응. 여러분들 그럴 때 성령님 이렇게 해서 우리 도와주세요 이러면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줄 거예요?
도와주세요.
그 말씀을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을 믿고 이번 주는 우리 다 함께 여러분들 따라하세요. 세상을 이기셨어요.
세상을 이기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삼십삼 절 말씀.
말씀 중에 선생님이 어, 삼십삼 절 말씀 읽어줄게요. 들어보세요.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이르는 것은 너희로 너희로 따라하세요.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아멘.
우리 아까 찬양 우리 한번 불러봤지요. 우리 찬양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승리는 내 것일세. 우리 처음부터 우리 여러분 영아부 친구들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네.
같이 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써 승리는 내 것일세, 내 뭐예요?
V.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승리.
승리.
V. V.
해보세요.
할 수 있겠어?
했어?
오, 오, 잘했어.
V.
오, 잘했어.
잘한다.
이게 뭔지 알아요? 승리의 V.
승리. V.
승리의 V예요.
V, V 해봐.
어, 다 해봐.
V.
음.
올려봐, 빨리. 오, 잘하네.
예수님만이 우리의 승리를 어떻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주시는 분이에요. 누가 승리를 주신다고요?
예수님.
어, 예수님만이 승리, 여러분들한테 승리를 주시는 분이에요.
옳지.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죠?
돌아가셨어요.
그랬는데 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
부활.
또 부활하셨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승리의 V. 그죠? 여러분들도 항상 예수님의 승리의 V 삶을 사는 영어부 친구들, 또 저가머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라겠어요. 이거 누구죠? 누구지?
제자들 나쁜 사람 같아요.
이거 누구야? 맞아. 사탄 같다. 그죠? 사탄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웃고 있죠? 그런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어요?
네. 울고 있어요.
어, 제자들은 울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러셨냐면, 너희는 슬프게 울고 괴로워하지만 사탄, 세상 사람들은 아주 기뻐한대. 예수님이 너희들은 슬프고 힘들고 괴로워하지만 사탄이랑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기뻐한대.
나 오늘 이거야 이거야 봤는데. 나 오늘 이거야 이거
어, 우리는 이거야. 쟤는 나쁜 아이. 응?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제자한테. 그랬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는 사탄은 슬퍼하고 우리 예수님의 제자는 기뻐하고 있어요.
우리 슬퍼요. 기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슬픔과 근심이 뭐가 되냐면 나중에 큰 기쁨이 된대요. 아까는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그랬는데 뭐가 됐대요? 기쁨이 됐대요.
기쁨이 되었어요.
오. 그래서 제자들이 아까 음, 울고 힘들어 우리 예수님 이랬는데 지금은 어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그러니까 사탄은 어땠을까? 음, 세상 사람들도 음, 이러겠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슬픔 속에서 기쁨을 주신대요. 여러분들 믿습니까?
네.
아멘.
어, 우리 엄마가 지금 뭐 하는 것 같아요?
애기 달라고.
엄마 뱃속에 누가 있어요?
아가.
아가.
아가가 있어요. 엄마 뱃속에서 아가가 나오려면 엄마가 어떻게 할까? 막 웃을까?
힘들어요.
어머, 너무 아파요. 배 아파요. 힘들어요. 이렇게 힘든 속에서 누가 나왔어요?
나겸이요.
맞아. 여준이 나오고 나겸이 나오고 서연이 나오고 시온이 나오고. 그렇게 힘든 가운데 엄마가 여러분들이 나오면 아우, 어, 맞아.
안다. 엄마 배우고 안아주고 경고 내려하고 보여주고 하고.
그래. 엄마가 그렇게 아파서 괴로워하고 힘든 가운데 여러분들 나오니까 엄마가 그 아프고 힘든 게 어디로 갔어? 다 없어졌어. 아우, 예뻐 우리 아가. 엄마가 아까는 너무 아팠잖아. 그런데도 여러분들만 보면 엄마가 기쁘고 즐거워. 암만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들 보면서 힘들고 어려운 거를 다 잊어버려.
이렇게 하면 안 돼. 여준이 이름을 몰라.
이렇게 여러분들 엄마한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거 띄면 네.
엄마한테 기쁨 줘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을 그렇게 힘들게 낳았단 말이야, 엄마 아빠가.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든 거를 엄마가 고, 고, 고생한 거를 생각해서라도 엄마 아빠한테 잘해야 돼요? 못해야 돼요?
잘해요.
맞아, 잘해야 돼요. 예수님은 세상에 하나님이 보내주셨죠. 그죠? 그런데 또 누구한테 가요? 하나님한테 또 가셔요.
하나님께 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디에 보내셨어요? 우리, 어, 이 세상에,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 세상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을 죄로부터 어떻게 해주셨다 그랬어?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해 주셨다 그랬어. 누구만 구원해 줄 수 있다 그랬지 우리? 예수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그때 볼 때 어, 대통령님이 우리 구원해 준다 그랬어? 아니라 그랬잖아.
아니요.
그럼 그리고 또 부처님이 구원해 준다 그랬어? 아니라 그랬어.
아니요.
천주교 다니면 아니고 나무면 안 된다 그랬어. 누구만? 우리 예수님만 우리 구원해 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
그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죠. 그죠? 이거 봐.
네.
십자가에 어떻게 하고 계셔?
십자가에 달려 달려 계세요.
응. 응, 달려 계셔. 못 박혀가지고. 그지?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뭐냐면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여기 못자국에 피 나요? 안 나요? 피 나요.
나요.
그런 피가 흘림이 없으면 죄를 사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런 고통을 다 당하시면서 누구를 위해서?
우리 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고난과 고통을 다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얼마나 기쁘고, 그죠? 즐겁게 예수 믿고 감사하죠.
어, 그런 가운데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지? 슬프고 괴롭고 힘들어도 또 이제 기쁜 날이 온다 그랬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부활하심을 믿습니까?
아멘.
어, 아까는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돌아가셔서 예수님 언제 오세요? 힘들어요. 이랬는데 지금 예수님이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이렇게 부활하시니까 기뻐요, 안 기뻐요? 어, 우리 엄마가 아까 배불러가지고 아기 낳기 위해서 아파요, 안 아파요?
기뻐요. 기뻐요.
아파가지고 나니까 엄마 아기 보니까 기뻤어요, 안 기뻤어요?
아파요.
어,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피 흘림이 없이는 다 죄를 사할 수도 없고
기뻤어요. 음,
너 어제 기쁘는데 엄마.
구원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또 다시 살아나신 것을 우리가 믿어야 안 믿어요?
어제 엄마, 어제 엄마 기뻤어. 어.
믿어요. 아멘.
믿어요.
사탄은 예수님이 죽기만 하면 우리가 이제 승리한다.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이 이제 죽었으니까 다행이다. 예수님은 없어. 그랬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살아나셨잖아. 부활하셨잖아. 그래서 사탄한테 뭐 한 거예요? 승리하셨어. 사탄한테 이기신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구원 얻음으로 예수님을 다 믿고 여러분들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어. 사탄을 이기셨어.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제자들에게 따라해보자. 너희가 세상에서 고통받고 환난당했지만
너희가 세상에서 고통받고 환난당했지만
사탄에게서도
사탄에게서도
승리하셨어요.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주고 담대하라.
승리하셨어요. 담대하라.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잖아. 그지?
네.
삼십삼 절 말씀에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했다 그랬어?
이겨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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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담대하게 우리가 예수님한테 구할 거 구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아멘. 기도.
어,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예수님이 다 들어 응답하신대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도 우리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엄마한테 야단 맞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해요. 기도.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우리 엄마 말 안 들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음부터는 엄마 말씀 잘 들을게요. 선생님 말씀도 잘 들을게요.
아멘.
친구랑 안 싸울게요.
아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어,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돈 벌어올 거예요?
아니요.
차 운전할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할 거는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고, 또 언니랑 사이좋게 지내고, 엄마, 아빠, 어린이집 선생님들하고 여러분들이 사이좋게 사랑하면서 지내는 게 우리들이 할 일이에요. 돈 벌어오는 소리 안 했어요?
네.
그죠? 아, 아멘. 우리가 우리 세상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께 우리 친구들에게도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모두 기도할까요?
아멘.
두 손 모으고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다시 부활하셔서 이 세상을 이기셔서 감사해요.
이 세상을 이기셔서 감사해요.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잘 믿고 의지해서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잘 믿고 의지해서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기게 해주시고 추운 날 가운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한 몸 허락하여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기게 해주시고 추운 날 가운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한 몸 허락해 주세요.
우리 함께했던 시온이가 이사를 갑니다.
우리 함께했던 시온이가 이사를 갑니다.
이사 가는 곳에 가서도 예수님의 믿음이 쑥쑥 자라서 예수님께 착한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사 가는 곳에 가서도 예수님의 믿음이 쑥쑥 자라서 예수님께 착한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문 준비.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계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